그림책을 보러 갑시다. 이렇게 내려가면 되지 않을까? 다음 갤럭시가 엄청 어려울 것 같아. 안 그래도. 그래서 꼼수를 좀 써볼까 싶기도 하고요. 엄청 어렵게, 엄청 어려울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때 우리가 꿀벌로, 꿀벌로 막 변하고 해가지고 날, 붕 날아가지고 그때 하다가 막 치코한테 별 먹이고 보너스 별을 얻었던 스테이지 있잖아요. 거기에서 제 생각에는 그 스타를 하나 찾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그거 하나 찾고 정 어려우면은 그거 하나 찾고 해가지고 육십 개만 딱 맞추면 쿠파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문제는 쿠파도 어렵다는 거. 쿠파도 쉬운 애가 아니기 때문에 두 개가 남았네. 와, 이것도 이제 벌써 두 개밖에 안 남았구나. 아, 진짜 언제 다 모으나 했더니 금방이네요. 음, 자, 어차피 근데 계속 또 루이지로도 플레이를 할 거고 계속 할 거기 때문에 기대해 주시고요. 일단 서재를 가서 책을 들어보도록 합시다. 그림책부터
Let us begin.
다음 편이다. 자, 제칠 장 망원경 편인데, 음, 읽어보도록 합시다. 백 개짜리 별똥별이 지나갈 때 여자아이는 생각했습니다. 내가 태어난 별은 지금도 파랗게 빛나고 있을까? 갑자기 아빠의 망원경이 떠올랐습니다. 아빠의 망원경 속에는 작고 파란 별이 있었습니다. 별보다 작은 그 별을 보고 여자아이는 생각했습니다. 어, 신기하다. 멀리 있는데도 너무나 가깝게 느껴져. 망원경에 나사를 돌렸더니 파란 별은 점점 커졌고 언덕 하나가 보였습니다. 그곳은 너무나 그리운 곳이었습니다. 별을 보던 테라스야. 그곳은 여자아이의 고향 언덕이었습니다. 어... 저녁에 졸린 눈을 비비고 아빠와 별을 보러 나가던 그 언덕.
눈 쌓이던 날 동생과 썰매를, 썰매를 메고 올라가던 그 언덕. 바람이 세게 불던 맑은 어느 날 엄마와 도시락을 먹던 그 언덕. 근데 갑자기 음악이 끊겼는데? 그리고 아, 돌아갈래, 돌아갈래. 갑자기 울기 시작한 여자아이를 보고 치코들은 영문도 모르고 허둥지둥 댈 뿐입니다. 이제 갑자기 고향 생각이 나니까, 자기 집 생각이 나니까 울컥하는 거겠죠. 치코들은 어쩔 줄 몰라 하고 계속 돌아갈래라고 얘기하네요. 눈물로 뒤범벅이 된 여자아이가 외쳤습니다. 나도 알아. 엄마는 별의 세계에 없다는 걸. 왜냐면 엄마는 그 언덕 나무 아래에 잠들어 있단 말이야. 아, 엄마가 돌아가셨나 보네. 난 결국 다시 만날 줄 알았더니 돌아가셨구나. 음, 슬픈 동화구나 이게. 여자의 외침은 별 전체로 메아리쳤고 주변은 얼어붙은 듯 조용해졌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